경기도 시흥에 있는 경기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는 천구백육십육 년에 이 년제 전문기술교육기관으로 설립되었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대학 설립 인가를 받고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에 경기공업대학이라는 이름의 이 년제 전문대학으로 개교했습니다. 그 이후 이천십이 년에 경기과학기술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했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캠퍼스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회관 건물이 보이는데요. 편의점과 식당들, 그리고 앞으로 그늘막 캠핑 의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산책길도 걷기 좋고 주변으로 나무들도 멋집니다. 덩굴 식물로 둘러싸인 건물도 인상적입니다. 대로변을 사이에 두고 일 캠퍼스와 이 캠퍼스가 나눠져 있는데요. 이 캠퍼스 옆으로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가 위치합니다. 한국산업기술대학교는 올해 한국공학대학교로 교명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교명이 변경될 한국산업기술대학교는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해 천구백구십팔 년 경기도 시흥에 개교한 사 년제 사립대학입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와 같은 산업통상자원부 재단인데요. 그러니까 산자부 산하의 일반대학은 한국산업기술대학교이고 전문대학은 경기과학기술대학교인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에 기존 산업대학에서 일반대학으로 변경하면서 교명 변경도 함께 논의되기 시작했는데 결국 올해 한국공학대학교로 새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캠퍼스 안에 시흥 비즈니스 센터, 기술혁신파크, 경기산학융합원 등이 함께 있어서 실무형 인재를 기르고 있는 교육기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곳곳에 체육시설과 쉼터들이 잘 마련되어 있어서 학업으로 인해 지친 심신을 단련하기도 하고 쉴 수도 있습니다.
육상 트랙이 딸린 멋진 운동장이 있습니다. 창업보육센터 건물입니다. 도서관 건물입니다. 체육관 앞으로는 실습용 자동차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